참 아름답습니다. 울산항 <clears throat> 현대 미포조선소 석유운반선 H 이삼삼공 Ballast Water Treatment System 에프티에스와 씨에스유 부착하러 왔다가 쉬고 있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이 배는 지금, 지금 보시는 배는 벌크선 깡통, 제일 건조단가가 싸고요. 요즘 한국에서 잘 안 만듭니다. 저기 여기 보이시는, 지금 보이시는 거, 여기 A hull name 선체 이름 H 이삼삼공 어, 테크로스 선박 팽수 처리 시스템이 저기 onboard room에 갈색으로 장착된 하, 배입니다. 예, 또 담아보겠습니다.